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홀로원 비즈니스 연구소 돈되는기술의 Sean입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하고 이제 책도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매일 아침 써봤니라고 하는 책 읽으면서 얘기할 거고요. 이게 많이 부족하네요. <laughs> 그래서 어찌됐든 첫 번째 더 해빙이라고 하는 아, 영상은 좀 부족한 게 많아도 어떻게든 그래도 좀 도움이 되는 것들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는 마음, 그 마음만 꼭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어, 블로그에 관련돼 있는 어, 그러한 책 중에서 매일 아침 써봤니 라고 하는 책 여러분 소개해 드릴게요. 음, 의외로 키워드 조회수는 많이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방송국 피디예요. 어, 이분이 김민식 피디님, 그 엠비씨 드라마, 아, 피디님이시고, 그 이전에 영어책 한 권 외워봤니라고 하는 책을 이제 해서 책이 이제 두 권째 나오신 분이고, 이분이 블로그를 티스토리 운영하시더라고요. 제가 들어봤더니. 그래서 티스토리를 운영을 하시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매일 아침에 이제 글을 쓰시는 것 같아요. 한 칠 년 가까이 글을 쓰셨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글을 쓰면서, 어, 나름대로 이제 블로그를 통해서 본인이 여러 가지 이제 어떤 뭐 이득도 보고 브랜딩도 되고 여러 가지 다양한 이제 이점들을 이야기를 해주시고 계시고, 지금은 그것과 관련돼 있어서 뭐 강연도 하시고, 물론 피디라고 하는 직업이 특이해서 그렇게 많이 부른 걸 수도 있겠지만, 어, 여하튼 이분이 이야기를 하시는 거는, 어, 블로그를 열심히 해서 그렇게 됐다라고 하는 내용이, 예, 이 내용이 줍니다. 그러면 여러분하고 몇 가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이제 이 부분 제가 조금 메모를 해놨던 부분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블로그 글쓰기로 용기를 키웁니다. 글을 쓸 때 이게 재미있을까? 사람들이 이걸 보러 올까? 이런 후진 글을 썼다고 흉보지는 않을까? 이런 고민은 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 순간 가장 쓰고 싶은 글을 씁니다. 매일 하나의 글감을 떠올리고 제목을 뽑고 편집을 하며 창의성을 단련합니다. 속으로 사귀기만 해서는 절대 발전하지 않아요. 자꾸자꾸 끄집어내야 합니다. 이, 이 부분이 좀 마음에 많이 와닿아서, 어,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전하는 내용인데, 어, 저도 블로그 글을 오래 썼죠. 이제 한 십삼 년째 블로그를 하고 있는 건데, 그 이전에는 뭐 그냥 뭐 진짜 악, 악필? 그러니까 좀 못 읽을 정도의 뭐 내용들이 많았었고, 글을 쓴다는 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음, 블로그를 잘하려고 이제 생각을 해서 만들어냈던 게, 어, 그렇죠. 이제 책을 읽기 시작하는 거. 독서법. 어, 잠시만요. <clears throat> 그래서 독서법에 대한 공부들을 이제 좀 하기 시작을 했고, 독서법을 읽어가면서 이제 계속 책을 읽었습니다. 책을 읽고 이제 나서 실질적으로 글을 쓰는 데까지 변화가 생기는데 한 사, 오 개월이요? 사, 오 개월? 그 정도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나름대로 좀 글을 쓰고 또, 또 좀 제가 부족하다고 뭐 생각이 들면 글쓰기에 관련된 책도 여러 개 읽고, 그 중에 지, 지줄바, 지우고 줄이고 바꿔라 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그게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그 책 읽고, 아, 나름대로 좀, 아, 앞으로 나는 좀 요런 스타일의 문체를 가진 글을 좀 써야 되겠다. 되게 이제 쉽고 편안하게 조금, 어, 사람들한테 정확하게 이해가 되는 그런 글을 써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가짐도 먹게 됐거든요. 어, 어떻게 됐든, 어, 계속 뭐 책만 읽는, 읽는다고 해결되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책을 읽는 것만 가지고 끝나면 그냥 놀이로서 끝나겠죠. 그냥 제가 블로그 하고 그냥 뭐 책을 읽, 읽고 뭐 하는 걸로 끝나겠죠. 그런데 블로그에 이제 글을 쓰고, 글을 쓰는 것도 좀 의미 있는, 나름대로 자기 개발이라고 하는 요소가 가미가 된 그러한 글들을 쓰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좀 나누고, 이렇게 하면 실질적으로 여러 가지 이점들이 있을 겁니다. 그 옆에 있는 내용을 또 한번 보면, 꾸준히 실패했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왜? 내 인생이니까요. 안 된다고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요. 무엇보다 실패가 두렵고 즐겁지도 않은 일에 적당히 타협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분이 되게 뭐 이십 대 때부터 뭐 굉장히 나름대로 우여곡절이 많았나 봐요. 근데 뭐 저희 나이 되면 저희, 저도 이제 시은인데요. 시은, 시은 하나인가? 시은이에요, 저도. 그런데 저 역시도 그 뭐 어떻게 평탄할 수 있겠어요, 세상을 살면서. 근데 이제 이 김민식 피디님도 굉장히 우여곡절이 많았는가 봐요. 그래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아까 여러분들 아까 뭐 여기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렇다고 어떻게 포기를 해요. 뭐, 뭐 혼자 있으면 혼자 있는 대로 이유가 있겠고, 저는 아, 딸이 두 명이라 또 우리 딸아이들을 보면서 절대 포기할 수 없죠. 그래서 어떻게 됐든 최선을 다하고 계속 뭐 책도 읽고 써보고, 이 영상도 뭐 하려고 하는데 이게 벌써 유튜브 시작하려고 한 게 한 이, 삼 년 되고, 김세 작가님 막 그때 하실 때부터 공부하고 하는데 저도 생계도 있고 뭐 하다 보니까 계속 휩쓸려 오다가 나름대로 강의하고 영상 만들고 하다가 요즘에 좀, 어, 여러 가지 이제 어떤 기법들, 공부들 이런 거에 있어서 나름대로 어떤 깨우침이 그냥 번쩍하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 깨우침 이후로 블로그 글도 더 많이 쓰게 되고, 진짜 다양한 채널, 그러니까 저 누구한테 맡기지 않고 혼자 지금 다 <laughs> 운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물어봐서 제가 독자 질문이라고 어떤 분이 전화 오셔서 물어보더라고요. 어떻게 매일 그렇게 그 미쳐서 하는 거죠 뭐. 아침에 다섯 시쯤 일어나서 준비하고 책 읽고 나와서 이렇게 영상 찍고, 조금 있다가 한 세 시 넘어서 지금 이제 한 두 시 반 정도 됐는데 세네 시쯤 되면 또 나가야 돼요. 나가서 또 일을 또 보고, 저녁 때 또, 어, 업무 끝나고 책 읽고, 그 다음에 블로그 글 한두 개 쓰고, 또 필 받으면 더 쓰고, <laughs> 공부하면서 쓰고, 어, 다른 거 해서 방문자 수를 위해서 쓰고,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좀 하고 있습니다. 어, 또 하나, 어, 이 부분도 마음에 굉장히 들어서 여러분하고 나누겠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영상들이 좀 진행될 거냐면, 어, 뭐 새롭게 소개해주는 책 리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존에 제가 읽었던 책들 중에 여러분한테 이렇게 조금, 어, 좀 전달해 드리고 싶은 것들은 다시 같이 읽어가면서, 이제 이게 다른 책 리뷰가 아니라 저도 김세희 작가님이 하는 그게 맞아요. 그러니까 뭐 그냥 내가 손에 닿는 대로 읽어서 그 읽은 내용을 여러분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뭐 내용을 요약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뭐 제 경험도 좀 이야기하고 이런 식으로 좀 풀어나가려고 하고, 아직은 좀 미숙해요. 뭐 이것도 이 영상도 한 열 번 찍으면 익숙해지겠죠 뭐. <laughs> 기대해 주시고, 어, 성장은 오로지 자신의 책임입니다. 스스로 고민하고 방법을 깨우쳐야 하죠. 어, 작가의 수지라고 하는 모리 히로시라고 하는 작가가 작가의 수지라고 하는 책에서 이런 말이 있었어요. 소설가가 되려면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하는 기존의 노하우에 미혹돼서는 안 된다. 여하튼 자기 작품을 쓰면 된다. 기법이 아무렴 상관없다. 어떻게 쓸까가 아니라 어쨌든 쓴다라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제가 매일 강조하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시죠? 일단 해야 돼요. 저번에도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하지만, 아니 독서법 공부 백날에서 뭐 하실 거예요? 그죠? 책을 읽어야죠. 책을. 책을 읽고 생각을 해야지. 아니 독서법만 몇 자 붙잡고 퀀텀 독서법 뭐, 뭐 빨리 읽고 속도법이 왜 필요하냐고요. 그 속도법 그거 할 때 여러분들한테 자꾸 책을 읽는 습관들을 들여서 여러분들 가까이에 책을 주는 게 중요한 거지, 독서법 백날 안다고 아무런 도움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쉽게 얘기하면 이 어떤, 어떤 목표를 너무 위에다 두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도 삼 년 동안 천 권, 그래 천, 천 권 읽어봤어요. 미친 척하고. 막 쌍코피 나가면서 읽었어요. 거의 잠도 안 자고. 어떤, 아예 그 천 권이라는 목표 때문에 주말 이틀 동안에 한 삼십 권씩 읽었어요. 아예, 왜냐하면 책을 사서는 어려우니까 서점에 가서 그냥 근데 그렇게 해서 도움이 됐다라는 것보다 그냥 천 권을 읽었다고 하는 뿌듯함만 있는 거지. 그런데 이제 그 책 어떤 부분에서 이제 집중을 해서 읽었을 때는 머릿속에 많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됐든 내가 좋아, 좋았던 건 삼 년 천 권이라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어, 목표 달성을 하는 순간에서 보면 제가 이틀인가 당겼나요? 그러니까 삼 년에서 이틀 빠졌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달성하고 쭉 지나와서 보니까 어, 달라졌던 게 뭐냐면 이제 완전히 습관화가 된 거죠. 그러니까 책이, 책이 늘 일상이 되고 그냥 책 읽으면 좋고 어, 밥을 안 먹은 것처럼 배고픈 것처럼 독서가 고프더라고요. 이제, 이제 책을 안 읽으면 좀 뭐가 좀 찌부둥하고 운동 안 하는 것 같고 뭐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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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좀 줄이고 어떻게 됐든 하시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일단은 하세요. 여기도 그 얘기 있잖아요. 일단 뭐 소설을 어떻게 쓰고 작법이 어떻고 이게 아니라 일단 어떻게든 써야죠. 쓰기 시작을 하셔서 부끄럽든 뭐, 뭐 저기를 하든 내 보이고 그래야 어떤 다음 기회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 꼭 알으셨으면 좋겠고, 이게 또 벌써 십 분 다 지나갔네요. 다음에 또 뭐 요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있는 얘기들을 한 번 더 나누는데, 오늘 요 부분, 요 부분은 제가 별표까지 친 내용이에요. 한번 읽어보고 여러분하고 나누겠습니다. 영어 공부든 글쓰기든 어떤 일을 잘하는 비결은 매일 연습하는 것 말고는 없거든요. 글을 매일 쓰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계속 강조했듯이 하루하루의 삶이 즐거워야 합니다. 매일의 일상을 즐거움으로 채워야 합니다. 독서가 즐거워야 책 리뷰를 쓰고 여행이 즐거워야 여행 이야기를 씁니다. 영화를 재미나게 봐야 설득력 있는 감상문이 나옵니다. 하루하루를 소소한 즐거움으로 채우고 그 일상의 행복을 나누는 것이 블로그를 하는 자세입니다. 제가 딱 드리고 싶은 얘기예요. 블로그, 블로그를 하는 자세는 이러면 돼요. 그러니까, 어, 목표를 어디에 뒀는지 모르지만 블로그를 해서 즐겁지 않으면 그 며칠 하다가 못 하겠죠. 그죠? 근데 블로그를 해서 나름대로 내가 글이 상위 노출이 되고 방문자가 오고 제 글을 보고 전화도 와서 상담도 하고, 어, 전화를 오시는 거는 아무 꺼리낌 없이 받아요. 용기를 내셔서 저희한테 이야기를 하셨기 때문에. 그런데 <laughs> 너무 늦게 새벽에도 이런 자꾸 글을 남기시는 분들이 계셔서 가끔 제가 놀랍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도 열두 시에서 어, 다섯 시 반 사이는 제가 좀 잠을 잘 수 있게 이제 다섯 시간 정도, 뭐 열두 시에 잠든다고 바로 잠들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간만 제외하시고 뭐 낮에나 아니면 약간 저녁에 좀 늦은 무렵엔 언제든지 전화하시면 저도 모르는 건 못 가르쳐 드립니다. 그런데 제가 아는 부분은 알려드릴 테니까 편하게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저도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재미를 느끼고 즐거움을 느끼고 그렇게 나누는 마음 때문에 제가 조금 뿌듯해지고 하는 것 때문에 계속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조금 부족했습니다. 쓸데없는 얘기만. 그래서 항상 여러분하고 늘 책도 읽으면서 이야기 나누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다음서부터는 제가, 어, 이렇게 책들을 읽으면서 이제 어떤 좀 공지를 좀 해드릴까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궁금하신 것들을 물어보면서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라이브는 조금 더 뭐 제가 볼 때는 노하우가 쌓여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카톡 채팅방 이용해가지고 궁금한 것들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리고 더 열심히 하는 홀로원 비즈니스 연구소 돈되는기술의 Sean이 되겠습니다. 시선 처리도 아직 많이 부족하네요. <laughs> 많이 응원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